막바지 공사와 시운전에 돌입한 중앙선 복선전철 개통사업. 중앙선은 산업화 시절 석탄과 각종 자원을 수송하며 대한민국의 동맥과 같은 역할을 해온 중요한 철도입니다. 승객과 물류 수송량이 줄면서 이전의 활기를 잃고 복선 전철화 사업으로 다시 대한민국의 혈맥을 이을 예정인데요. 이 사업으로 가장 큰 변화가 생기는 구간은 바로 원주 문막 일대에서 제천 봉양까지의 구간. 서원주에서 남원주 구간과 남원주에서 제천 구간이 신설되면서 기존 노선인 원주역에서 신림역 구간이 폐선되고요. 속도를 얻는 대신 아름다운 치악산과 백운산 터널의 정취를 못 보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역으로의 역할을 마치기 전 겨울을 보내고 있는 역들을 만나볼까요? 반곡역은 2007년부터 열차가 서지 않았지만 원주 혁신도시의 개발로 수요가 늘어나면서 6년 전부터 아침 저녁 출근객을 태우는 무궁화호가 서고 있습니다. 선로가 개량되면 열차가 지나지 못하게 되는데요. 반곡역은 열차가 멈추더라도 철거되지 않습니다. 근대 시기의 간이역을 잘 담아냈다는 이유로 역 건물이 등록문화재 165호로 지정되었기 때문이죠. 열차가 멈춰도 아이들과 주민들의 놀이터가 되고 사랑방이 될 반곡역. 반곡역은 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오늘도 역 본연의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1956년 신호장으로 영업을 개시한 치악역은 어떠한 열차도 정차하지 않는 조그마한 기차역입니다. 배우 김주혁과 문근영이 나온 드라마 사랑 따윈 필요 없어에 등장하기도 했죠. 주변의 풍경이 아름답고 주위에 근대 유원지가 있어 행랑객들이 많이 찾은 역인데요. 중앙선 복선화 사업으로 현재는 관광자원으로 개발 중입니다. 중앙선이라는 이름으로 중심 역할을 하다 이제 곧 사라질 치악역. 모든 것이 빨라지는 세상에서 아직은 느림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1941년 개통된 신림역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6.25 전쟁이 시작된 직후인 1950년에는 전쟁 여파로 역사가 불에 타는 고난을 겪기도 했고요. 현재 역사의 모습은 전쟁이 끝난 한참 뒤인 1961년이 돼서야 만들어졌죠. 중앙선이 복선 전철화되면 지금 위치에서 서쪽에 새로 생기는 제천 운학역에 그 역할을 넘겨줄 예정인데요. 역은 사라지고 철길에는 더 이상 기차가 지나가지 않겠지만 중앙선 철도는 유구한 역사를 발판 삼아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